멈추고 싶은 순간에 발견하는 느림의 미학. 살다 보면 정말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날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은 분명히 보이는데 마음은 그 앞에서 자꾸 멈춰서고 몸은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도 어딘가 자꾸 걸리는 듯한 날, 머리는 흐릿하고 가슴은 답답하고 감정은 묵직하게 가라앉아서 뭘 해도 속도가 붙지 않습니다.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먼저 탓합니다. 왜 이렇게 굼뜨지? 왜 이 정도도 못하지? 다른 사람들은 다 잘만 하는데. 하지만 사실 그런 날이 찾아오는 건 당신이 정말로 게으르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건 마음이 지쳐있다는 아주 조용한 신호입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쉽게 놓치는 신호죠. 세상은 우리에게 빠르게 움직이라고 말합니다. 더 많은 성과, 더 많은 계획, 더 많은 효율, 심지어 쉬는 시간마저 생산적으로 보내야 한다고 말하죠. 그래서 우리는 멈추고 싶은 마음이 들면 그걸 이상하게 여깁니다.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고 느끼고 서둘러 다시 속도를 높이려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지쳐있을 때 속도를 억지로 올리는 건 붓기 가득한 다리에 더 무거운 신발을 신기는 것과 같습니다. 앞으로 나가고 싶은데 더 느려지고 결국에는 힘이 빠져 제대로 걷지도 못하게 되죠. 그래서 멈추고 싶은 순간은 후퇴가 아닙니다. 그건 내가 너무 오래 달려왔다는 증거이고 더 나아가기 위한 회복의 신호입니다. 잠시 속도를 늦추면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입니다. 빠르게 지나치던 사람의 표정, 내 몸이 보내던 피로의 신호, 마음이 밀어두고 있던 감정, 그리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것. 느림 속에서 비로소 들리는 것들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힘들다. 나는 지금 쉬고 싶다. 나는 지금 멈춰야 한다. 이 단순하지만 중요한 속삭임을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움직이느라 숨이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잠시 멈추는 시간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그건 나를 정비하는 시간이고 앞으로 더 오래, 더 멀리, 더 흔들림 없이 걸어가기 위한 시간입니다. 기계도 쉬어야 돌아갑니다. 식물도 멈춰야 자랍니다. 바다도 가만히 있을 때 가장 깊은 곳에서 움직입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당신의 몸도 멈춤과 느림 속에서 다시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오늘이 버겁게 느껴지는 사람이라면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느림은 멈춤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는 속도다. 지금 걸음이 느려졌다면 그건 잘못이 아니라 당신이 다시 살아나는 과정입니다. 심야 인사이트였습니다. 오늘의 느림이 내일의 당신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듣고 싶은 장르나 분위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